제가 무엇을 베면 되는 거죠? 아침 공기를 맞으면서 칼을 휘두를 때가 제일 상쾌하죠. 관리자님은 점심을 누구랑 드시나요? 어, 저는 보통 혼자 먹어요. 그게 편하더라고요. 어둡네요. 달을 베어낼 수 있다면 하늘이 더 밝아질 텐데. 아, 농담이에요. 관리자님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만족하나요? 보람을 느끼시나요? 아, 관리자님, 경계를 서고 있는 중이었어요. 같이요? 어... 네. 그래요. 로자 씨가 부러워요. 뭐든 깊게 생각 안 하시고 마음 가는 대로 하시잖아요. 전 그게 옛날부터 안 됐어요. 검을 쓸 땐 어떤 망설임도 없어야 한대요. 하지만 전 끊임없이 되물어요. 누군가의 목숨을 그렇게 쉽게 베어내도 괜찮은지. 하지만 막상 사람을 베어낼 땐 저도 모르게 희열을 느끼곤 했어요. 이게 저라는 사람의 본질이었나 봐요. 어? 관리자님 어디 가셨지? 혹시 새로운 장난 같은 건가요? 더 날카로운 검이 되겠습니다. 망설임 없이 벼릴 수 있는 기회겠죠? 제 검을 믿어주세요. 망설임이 없도록. 다음번에는 뵐 수 있겠죠? 응. 베어냈어요. 이런 장난은 싫어. 단테 씨는 망설임이 없군요. 생각지도 못한 일이에요. 조금 불안했는데 무사히 끝나게 되어서 다행이에요. 누군가를 베는 건 생각보다 희열이 느껴지는 일이었군요. 결정적인 순간에 망설였어요. 제 탓이에요.
환영합니다, 관리자님. 저는 관리자님을 인도할 안내자 베르길리우스입니다.
출발할게, 부릉부릉.
지옥으로 출발하지.